슬레이트, 인트로 주행 및 외관 클로즈업 장면, 스튜디오 마이크 내레이터, 나레이션, 럭셔리, 우아함, 그리고 최첨단 기술, 제네시스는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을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 형 G90은 그 정점에 있는 모델이죠. 오늘 리뷰에서는 외관, 실내, 주행 성능, 안전 기술, 그리고 이 플래그십 세단만의 특별한 매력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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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속도로 1장 외관 황금 시간대의 차량 외부 장면. 스튜디오 마이크 내레이터 2026 제네시스 G90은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길이 약 5.2m의 대형 세단으로 존재감이 남다르죠. 전면부에는 더욱 넓고 대담해진 crest 그릴이 자리하고 있으며 양옆을 감싸는 초슬림 E라인 LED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측면은 flush 도어 핸들과 매끈한 라인으로 정제된 한국식 미니멀리즘을 담아냈습니다. 후면에는 트렁크를 가로지르는 seamless LED light bar가 적용되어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21인치 알로이 휠과 high glossy 또는 새틴 크롬 마감으로 마무리된 외관은 완성도 그 자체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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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2장, 실내 탑승, ambient light, 조작 장면. 스튜디오 마이크 내레이터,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럭셔리 라운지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퀼팅 처리된 나파 가죽 시트, open pore wood, 고급 스웨이드 천장 등 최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죠. 전면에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대시보드에 자연스럽게 통합되어 있고 23개 스피커가 적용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과 지문 인식 시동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거의 퍼스트 클래스 수준입니다. 전자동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개별 온도 조절 시스템, 전동 sunshade 등으로 VIP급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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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바퀴 3장 성능 주행 장면, 주행 모드 클로즈업. 스튜디오 마이크 내레이터 2026 G90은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375마력의 3.5리터 twin-turbo V6 엔진과 전기 슈퍼차저가 추가된 409마력의 ESC 모델이죠. 변속기는 8단 자동이며 상시 사륜구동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주행감은 매우 부드럽습니다. 실시간으로 노면을 인식해 반응하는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고속 주행은 물론 도심 속에서도 완벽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 덕분에 차내는 정숙함 그 자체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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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4장 안전기능 기술 애니메이션 및 UI 시연 장면. 스튜디오 마이크 내레이터 제네시스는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G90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기계 학습 기반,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 첨단 안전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있죠.
2026년형에는 스마트 원격 주차 보조 2.0이 새롭게 적용되어 스마트폰 하나로 차량을 자동으로 주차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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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5장 차별화 포인트 기능 하이라이트 및 라이프스타일 연출 장면. 스튜디오 마이크 내레이터. G90의 진정한 강점은 조용한 혁신입니다. 무드에 맞춰 변하는 ambient light, 프리미엄 향기 시스템, 맞춤형 soundscape 등 디테일 하나하나가 특별합니다. Highway Driving Pilot 시스템은 특정 고속도로에서 부분 자율주행, 레벨 3의 근접을 지원하며 이는 제네시스가 기술력을 얼마나 끌어올렸는지 보여줍니다. 또한 3년 무상정비, 차량 픽업 ampersand delivery 서비스 등 프리미엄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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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6장 가격 trim별 가격 및 옵션 정리 그래픽. 스튜디오 마이크 내레이터. 2026 제네시스 G90의 시작가는 약 8,900만원에서 시작하며 고성능 ESC AWD 모델은 약 1억 200만원 수준입니다. 독일 프리미엄 세단 대비 더 많은 기능과 고급스러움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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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7장 결론 요약 및 마무리 인사. 스튜디오 마이크 내레이터. 2026 제네시스 G90은 단순한 고급 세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프리미엄의 새로운 정의입니다. 조용한 아름다움, 직관적인 기술, 탁월한 가치, 모든 것이 이 차량 안에 녹아 있습니다. 럭셔리 플래그십을 찾고 계신다면 G90은 반드시 체크해봐야 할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이제는 진짜 세계 무대의 중심에 섰습니다. 올린 엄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G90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슬레이트, 엔딩 카드 채널 로고, 구독 버튼, 관련 영상 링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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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를 더 짧게 요약하거나 음성용 대본 스타일로 변환 혹은 자막 스타일로 formatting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나요?